진득한 정이 담긴 쫀득하고 화려한 떡들. 그 뒤에 숨겨진 엄마의 사십오 년 장사 인생.
모든 정성을 다 들여서 하는 거야. 알았어요? 어, 빨리 빨리 좀 썰어라. 나는 진짜 날아다녔다.
아따, 조 여사 열심히 하고 있는데 와 자꾸 뭐라 하노?
엄마가 뭐라 그러면 이해해라. 좀 제발 대꾸하지 말고.
저 얘기는 맨날 저희 엄마가 지금도 하시는 말씀이신데.
조 여사님이 하도 부지런해서 일상도 이런 일상은 없을 거야.
네.
호박설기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일흔세 세 조순옥 슈퍼우먼을 소개합니다.
너무 인상이 좋으시네요.
모두가 잠든 새벽, 이 캄캄한 시장 안을 가장 먼저 밝혀왔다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일찍 나오셨네요.
네, 떡집은 일찍 일어나야 돼요.
어.
떡집 하는 사람들은 참새보다 부지런하다고 사람들이 그래요.
맞아요.
먹고 살려면 남들보다 몇 배로 부지런해야 했습니다. 세월은 흘렀어도 일할 때 나오는 힘은 그대로라는 슈퍼우먼.
으쌰!
새벽부터 바쁘세요.
두 시에 나올 때도 있고 한 시에 나올 때도 있고 주문이 들어오고 할 때는 밤에 잠은 아예 포기하고 살아야 돼요.
아, 밤새 하시는구나.
아.
재료 준비로 바쁜 떡집의 새벽.
떡 나갑니다.
만드는 양도 양이지만 종류도 다양합니다.
야, 이거 뭐예요?
가짓수가 많아 몸은 좀 힘들어도
와, 쑥설기.
우와.
제각각 다른 취향을 맞추려면 이 정도는 해야 한다는데요.
오. 색감이.
공들여 만들어진 떡을 보고 있으면 힘든 것도 잠깐이랍니다.
와.
떡을 해놓으면은 예쁘게 나오고 맛있게 나와야 기분이 좋지.
아.
그래서 모든 정성을 다 들여서 하는 거야.
음.
알았어요?
예나 지금이나 좋은 재료에서 좋은 맛이 난다는 원칙 하나로 떡을 만들어 왔습니다.
맛있게 해라, 떡아.
그러다 보니 모든 것을 일일이 직접 해야만 마음이 편하다는데요.
음, 잘났다.
그런 슈퍼우먼을 돕겠다고 나선 이가 있습니다.
아우, 잘 쪄졌네요.
뭐 하면 조 여사 하나씩만 가지고.
시간이 몇 시인데 이제 오노?
시간이 몇 시고 뭐야 몇 시고 지금 다시 봐 되겠나?
엄마이가
<laughs>
뭐?
비키기 뭐가 돼? 해가 중천에 떠가지고 이제 나와가지고 일한다고 일하나?
해가 중천.
해가 중천에 뭐야 진짜 가로등이 중천이지.
우리 아들.
아들, 아드님.
아들이 엄마가 뭐라 그러면 말을 안 듣는다니까. 클 대로 컸다고 이제 말을 안 들어. 조만할 때 말을 잘 듣더니만.
지금 많이 크셨는데요. <laughs>
떡을 만든 지도 잔소리를 들은 지도 육 년째라는 큰아들.
아들 그 인절미 들고 왔나?
예, 조 여사님 고생했습니다. 조 여사 말 잘 듣는 이런 아들이 어딨노?
요 있네.
사이가 좋아지려나 싶던 순간
빨리 빨리 좀 썰어라. 나는 진짜 날아다녔다.
엄마, 나도 아까 셋인데 자꾸 기죽이면 얘 화는 난 나나. 엄마는 경력이 사십오 년이고 나는 경력이 육 년인데 아들이다 보니까 내가 엄마한테 찍소리를 한 거예요. 찍! 이런 소리를 하는 거예요. 세상에 밟으면 찍소리.
모자가 티격태격하는 사이 떡이 완성됐습니다.
어, 알았어. 아우 왔네. 맛 좀 볼래? 너 콩떡 줄게.
네, 이거 좋아하잖아요. 감사합니다.
꽃떡 줄게.
네.
자,
감사합니다. 사장님 때문에 내가 살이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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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쪄요. 보기 예뻐. <laughs> 아유, 집 안 돼요. 할머니 집에 놀러 오는 것 같아요. 떡을 주셔도 푸짐하게 아니면 좀 더 얹어주시거나 이렇게 하시니까 항상 푸짐해요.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오는 손님 섭섭하지 않도록 배불리도 챙겨줍니다. 이어서 무언가를 넣고 갈기 시작하는 슈퍼우먼.
예. 어머, 도토리예요?
아, 도토리.
어머.
도토리로.
재료 중에서도 손이 가장 많이 간다는 도토리인데요.
그러니까요, 이거.
이거 삶아가지고 말라야지. 고단테 껍질 까야지. 이거 뜨끈뜨끈한 물에다 한 열 분 이상 물을 갈아줘야지. 손이 너무 많이 가는 거 이게.
힘든 줄 알면서도 제철만 되면 도토리 가래떡을 준비한답니다.
아, 진짜 귀한
도토리 가래떡?
참기름집을 하면서 이제 제사에 해가 가는데 떡을 그렇게 집에서 만들어가 해가지고 가봤어. 그래가지고 해가지고 가니까 맛있다 하더라고.
어.
그래가지고 아, 떡을 하면은 내가 만약에 떡집을 하면 하면 좋겠다 싶어서 했는 거예요.
우연히 시작된 떡과의 인연이 이렇게 깊어질 줄 슈퍼우먼도 몰랐습니다. 길고 긴 손질이 끝나고 남은 마지막 작업. 제 모습을 갖춘 도토리 가래떡이 시원하게 뽑혀 나왔습니다.
이야. 신기하네요.
이게 뭐예요?
맛있겠다.
어, 감사합니다. 금방 나와서 더 맛있겠어.
이렇게 줘가지고 뭐 형님 남는 거 있나 이래가.
나눠 먹어야지.
아이고, 아이고 이게 웬 떡이야.
<laughs> 맞네요.
어이구나 대박 나시고. 동해시장 사십 년, 오십 년 접어드니다. 이 할매가. 할머니 늙지도 않고 터져, 터줏대감.
왜 안 눌러? 내가 이거보다 더 늙으면 이라고. 형님, 도토리 먹어봐.
건강하지.
먹어봐.
강산이 네 번 바뀌는 동안에도 슈퍼우먼의 후한 인심은 변함이 없습니다.
아, 약밥.
제가 기름 좀 따갑게 떡에 바를 거야.
그래, 뭐 그래 바빠 하루 종일 왔다 갔다 그러노.
가만히 있으면 못 나오나? 왜
들고 가는 거야?
이거 기름 좀 짜라.
네, 잠깐 한번 해와주세요.
아, 기름 짜라.
예,
떡에 바르거라.
우리 조카, 어?
아, 조카시구나.
조카, 큰 집에 조카 물려줬어.
아, 아,
어?
맨 처음엔 방앗간에서 참기름 짜는 일로 장사를 시작했다는 슈퍼우먼.
그러셨군요.
내가 여기서 떡도 만들어 팔고 기름도 짜고 고추도 빻고 다 했는데 삶의 살림의 터전.
예.
저 앉아있는 손님도 옛날 내가 할 때부터 왔는 고객이시고.
음.
<laughs>
그러셨군요.
어, 아, 몇십 년 되셨어요? 아.
방앗간을 운영하면서 떡도 찌고 고추도 빻고 돈이 되는 거라면 뭐든 할 수밖에 없었다는데요. 오십삼 년 전 탄광촌으로 시집갔다는 슈퍼우먼.
결혼해가지고 가니까 광부 월급이 급여가 만 팔천 원. 우리 다섯 식구가 밥 먹었겠어? 하루도 못 먹지. 내가 자식을 낳았으면 내가 책임을 져야 되는 거 아이가? 그러니까 애들 생활비도 참 생활비 학비도 대야 되고 하니까 그러니까는 어디 가서 무슨 장사라도 해야 되겠다 싶어서 나왔는 거지.
포항으로 내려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장사를 시작했다고 하네요.
몰랐지. 몰랐으니까 참깨를 넣어가지고 기름을 짜면 기름이 나와야 되는데 <laughs> 기름이 안 나오고 참깨 뭐 참깨가 그게 줄줄 나왔어. 다른 사람은 뭐 저 기름 장사를 해가 금방 땅도 사고 집도 사는데 나는 하루에 삼천 원도 팔아봤다니까.
식구들 먹이기 위해 떡을 만들어 팔기 시작했다는 슈퍼우먼.
아이고, 기운이 넘치다 넘쳐. 내일 모레 팔십인데 왜 기운이 넘쳐?
빨리 빨리 움직이세요.
아, 나 내일 모레면 환갑인데 와 자꾸 빨리 빨리.
한가가 지금 진갑이 다 와다 할 건 해야지.
아이고, 엄청 싸우지요.
싸워봤자 될 건데 엄마가 이기지 지가 이기나?
자식이 이기는 부모 없다고 했는데.
그렇다고 그런 속담이 있다고 니도 엄마 이길래?
너무 늙지 않으실 것 같아요.
하루 종일 투닥거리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아들이 이곳에 온 이유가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티격태격.
모양이 없다.
바로 슈퍼우먼의 성치 않은 손가락 때문인데요.
엄마 손가락 안 아프나?
엄마 손가락이 왜 안 아파? 마디가 하나가 다 날아갔는데 아프지. 아프고 시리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머나 세상에. 얼마나 아프셨을까.
옛날에 고추빵 할 때 그때 기계에 잘렸어요.
아이고.
그 당시에는 그 봉합 자체 어려워가지고 그냥 손가락 한 마디를 그냥 꿰매고 오셔가지고 그날 다시 또 고추 굽다 있다고
<gasps> 예?
아이고.
고추 빻고 하는 맛 했을 때 진짜 하늘이 무너지는,
아이.
아유.
아무 그냥 멍하니 어딘가는 이제 뭐 넋나간 사람처럼 그걸 지켜봤는 기억이 있어요.
아유.
매일 잠도 없이 일에 치이던 어느 날 구축받는 기계에 손가락이 들어가는 큰 사고가 있었다는데요.
네.
그때 그랬잖아. 엄마 내가 그걸 한평생 어떻게 보고 살라고 가만 그랬나. 그 소리가 지금까지도 안 잊어져. 안 잊어져. 자식이 그런 소리 할 때는 지가 부모 손을 다쳤는 거 보고 얼마나 마음이 아팠으면 저런 소리를 안 하고 싶은 게 안 잊어져.
아, 그럼요.
자신이 아픈 것보다 자식이 가슴 아파한 것이 더 속상합니다. 그런데 큰 사고는 비단 이뿐만이 아니었다는데요.
그 기계 너머로 넘어가는데 그 기계에 이런 낫또 같은 게 끼워놓은 게 요만큼 한 게 있거든. 이래 모다가 돌아가는데 거기 이 옷이 걸리면서 이렇게 이렇게 감아가지고 뼈가 부서졌는 거야.
기계가 참 위험하네요.
장장 다섯 시간 넘게 진행된 수술.
아유.
그래가지고 십팔 일 동안 입원해가 있다 나와가지고는 이 다리를 뛰어가면서 일을 했다니까. 애들하고 없이 살았으니까 열심히 살아야지.
엄마라서
아픈 와중에도 온통 식구들 끼니 걱정에 마음 편히 쉴 수가 없었다는 슈퍼우먼.
제가 할게요.
아이고 우리 아들 다 컸다 이제.
와, 이제 다 컸다고 인정해주는 모양이네. 어이구네. 그냥 덮으세요.
엄마와 같은 길을 걷다 보니 그 마음을 이제는 아들도 어렴풋이 알 것 같습니다.
나보다는 좀 더 많이 배우고 많이 먹, 먹고 많이 입혀야 좋은 옷 입혀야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일을 하셨으니까 내가 좀 더 잘해야겠다. 내가 효자로, 효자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겠다. 그런 걸 많이 느끼는 편이에요.
이제는 어머니에게 힘이 되어주고 싶은 아들.
연꽃떡인데 우리 아들이 만들었어요. 우리 아들이 손재주가 엄마 닮아가 이래 좋아요.
뭐 다 좋은 건 엄마, 엄마 닮았다 그러나.
엄마 닮으면 나빠? 엄마 닮으면 좋지.
아버지도 있는데.
아버지 있어도.
아버지 삐진데.
아버지 삐진 고마워지.
아들의 아이디어로 탄생한 연꽃 송편.
아, 예쁘다.
요즘은 시대가 변하잖아요.
네.
변하면은 시대에 맞게 이런 거 같은 게 안에 이제 앙금 치즈가 들어가 있거든요.
오.
네.
이런 거 같은 게는 이제 애들, 애들이
음.
야, 치즈 송편.
좋아하고.
아들의 이런 노력이 흐뭇하기만 합니다.
아드님이 이거 이렇게 만드셨는데 어머님은 어떠세요?
좋지.
네.
말씀만 잘 들으면, 엄마 말씀만 잘 들으면 더 좋지.
아이고, 조회사님, 너무 많은 것을 바라면은 탈나요, 탈.
떡이 어느 정도 완성된 오후 시간, 어디론가 향하는 슈퍼우먼.
이러면 내가 산에서 주운 보물이에요. 우리 집에 보물이에요.
도토리 아니에요? 우와, 많이 좋으셨다.
당최 일을 손에서 놓을 줄 모르는 슈퍼우먼을 말리기 위해 아들이 나섰습니다.
어, 우리 조 여사님 그 밤새 여와 일하고 계시네. 아유, 쉴 때 좀 쉬라니까.
쉬면 내일 누가 해주나 해주는 사람 없잖아.
엄마와 마주 앉아 도토리를 까다 보니 괜스레 생각이 많아집니다.
저 여사 일하는 것도 힘들지 않아요. 왜 이렇게 자꾸 일만 하려고 덤벼드는지 모르겠다. 좀 쉬어가면서 하세요. 쉬어가면서.
일하는 뭐하노? 내 뭐하고?
뭐하기는? 놀러 다니지.
놀러 다니고 뭐를 먹고.
그간 엄마의 세월이 안쓰럽습니다.
저희 어머님이 저 회사가 내 열 살, 열한 살부터 장사했으니까 그러면 그 사십 평생을 거의 뭐 쉬지도 않고 일했다 봐야죠. 명절 때도 문 열고 장사했으니까. 음. 오늘 손님들이 있으니까. 음. 그러니까 평생을 뭐 일만 했다 보면 될 거야. 아이고, 조 여사님, 어, 칠십, 칠십 넘도록 사십오 년 동안 어, 자식 키운다고 한다고 고생 많았습니다. 자식은 자...
알아줘서 고마워 우리 아들.
예, 엄마 내가 호강시켜줄게.
고마워. 사랑해 우리 아들.
네네.
어둑어둑해진 저녁.
네, 왔습니다.
어이구, 잘 갔다 왔어. 우리 손자.
어.
우리 손자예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 집에 제일 손자예요.
아, 듬직하네요.
할머니 주세요. 제가 할게요. 이거.
음, 아이고, 우리 손자 착하네. 우리 손자 최고야. <laughs> 내 손자 좋다.
엄마, 아들이 최고라 그러고 그 다음에 마음 변했나? 손주가 최고라 그러나?
할매는 손주가 최고다.
할머니 사랑 역시 손주죠.
장사하느라 이제 아들의 어린 시절 놓치셨는데 그 시절 보는 것 같아서 더 좋으시겠어요.
그러게요.
저희 가족분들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항상 신경 써주시고 어려운 일 있으면 도와주시고 하는 그 존경스러우신 어느 분이십니다. 한평생 시장에서 한평생 일하신 저희 할머니가 정말 대단하시다 생각됩니다.
응? 우리 손자 할매가 푹푹 밀어주면 떡집 할래?
할머니가 밀어주시면 저도 할 수 있는 만큼 힘내보겠습니다.
어이구, 고마워 고마워. 할머니가 팍 밀어줄게. 아니, 네가 저 내놓고
아이고, 우리 오늘 저 여사님 고생 많았습니다.
고맙습니다.
갑시다. 아들 가자.
네, 아버지.
슈퍼우먼의 긴 하루도 저물어 가는데요.
아버지 고맙습니다.
아이고, 고생했습니다.
그 손자 할아버지.
왜 손자 할아버지라 그래요?
맞잖아.
거리를 두고 싶으신 거죠?
왜 남편이라고 하세요?
어, 할아버지 맞잖아.
그런 표현이 몇- 여러 개가 있죠.
네, 오늘 다들 고생하셨어요.
오늘 고생했으니까 밥 많이 잡수세요.
네.
수십 년이 지난 지금에서야 행복함을 느낍니다.
모여가지고 이래 밥 먹고 내 새끼들 입에 밥 들어가는 게 제일 좋아.
이제는 걱정 좀 내려놓아도 괜찮겠죠?
이때까지 숱한 고생 다 하고 일 많이 하고 그래서 죄송한 마음이 많지. 고생 적게 하고 일 적게 하도록 노력해 줄게요. 이거는 마음 <laughs> 침착하겠습니다.
항상 고맙습니다, 할머니.
아유, 우리 손자 최고.
가난에 시달려도 자식들 배는 골치 않게 하기 위해 악착같이 살아온 슈퍼우먼. 당신의 인생은 속절없이 흘렀어도 후회는 없다는 떡집 엄마의 인생 이야기였습니다.